안녕하세요. 산채이야기입니다. 오늘은 7월 12일 토요일입니다. 오늘 또 즐거운 휴일 되시고요. 오늘 또 10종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도 나름대로 다양하게 저렴한 가격대로 준비를 해봤고요. 1번부터 출발해 볼게요. 1번에 중합중투입니다. 중합중투 종자 아주 좋고요. 중합중투. 종자는 너무 좋습니다. 신화는 완전 단엽성으로 올라오고 있고요. 잎도 플라스틱 같은 잎에 중합중투에게 상처가 있습니다. 상처가 이렇게 있고요. 이거는 톡신 페스트 앞뒤로 발라주면 아무 이상 없습니다. 중합중투 변이 후육질 아주 좋습니다. 변도 좋고 무늬 아주 좋고요. 신화는 단엽이라 해도 될 만큼 아주 좋은 종자목이고요. 뿌리도 아주 좋습니다. 중합중투 1번의 중합중투입니다. 신화만 봐도 너무 예쁜 종자죠. 변도 좋고 무늬 아주 좋습니다. 신화팜 두 촉이고요. 뿌리는 아주 좋습니다. 7에서 13, 0.8, 20만원입니다. 2번입니다. 2번은 산채 출발 그대로고요. 단엽호입니다. 단엽 녹호죠. 산채 출발촉은 무너지고요. 그리고 신화 이렇게 잘 달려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이 폭은 굉장히 좁습니다. 세력을 아직 못 받아서 그렇죠. 지금 신화는 성장하면은 이 폭이 0.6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지금은 굉장히 좁은데요. 단단한 변에 3반 호입니다. 녹호고요. 종자 아주 좋습니다. 단엽호. 이번에 단엽호 두 촉이 신화한대고요. 8에서 0.35, 19만원입니다. 지금 현재는 세입성입니다. 신화는 0.6 정도 나올 것 같고요. 성장하면은요. 종자 아주 좋습니다. 3번입니다. 3번은 3만 단엽입니다. 신화는 전면선말로 아주 예쁘게 잘 나와 있고요. 모촉은 끝에만 살짝씩 남아 있습니다. 이게 벌브 하나 있는 거 무너진 촉이고요. 제가 이 한 촉을 구입을 해서 1년을 넘게 키웠습니다.
산반 단엽 확실하고요. 굉장히 적습니다. 적지만 종자하시고요. 제가 구입할 때는 0.7, 잎 길이가 7에서 잎폭은 0.8 정도 나왔습니다. 세력이 받쳐주면은 잎폭은 굉장히 넓어질 것 같습니다. 3번에 단엽 산반 두 촉이고요. 5에서 0.4, 13만원입니다. 4번은 산채 출발 그대로입니다. 소호반이고요. 종자 아주 좋습니다. 소반. 신화에도 소반문이 아주 잘 들어있고요. 이분 단엽성입니다. 단엽으로 갈 것 같아요. 나름 저렴하게 올렸습니다. 무광의 단엽성이에요. 종자 아주 좋습니다. 10만원 정도 올리려다가 저렴하게 올렸습니다. 요즘 여름이라 비수기다 보니까. 이거는 산채 초반 뿌리고요. 생강근이고요. 생강근 이게 잘린 데 끝에 이렇게 잘린 데 있죠. 생강근입니다. 그리고 뿌리 4가닥 있고요. 뿌리 이렇게 4가닥 있습니다. 뿌리는 괜찮습니다. 한쪽에 신화 한 대기 때문에 신화는 뿌리 한 가닥 내렸습니다. 단엽성 소호반입니다. 종자 아주 좋아요. 종자 하시기 바랍니다. 4번에 산채출 소반, 산채 출발 그대로입니다. 소반 두 촉이고요. 잎폭이 0.5, 8만원입니다. 5번입니다. 5번은 칠보산이고요. 저렴하게 올렸으니 종자하시기 바랍니다. 칠보산 두 촉. 핑크 복색화 칠보산 꽃이 정말 좋죠. 5번이 칠보산입니다. 칠보산 핑크 복색화죠. 황산반의 핑크 복색화 칠보산 두 촉이고요. 13에서 0.8, 13만원입니다. 6번입니다. 6번은 이게 모촉을 제가 분재해 놓은 거, 모촉 한쪽을 분재해 놨습니다. 종자가 너무 좋았었어요. 그래서 1년 키워서 신화를 받아서 지금 올렸고요. 서반 중투입니다. 단엽성 서반 중투인데 뒷대다 보니까 이렇게 생겼고요. 종자는 아주 좋아요. 키워보시면 괜찮을 겁니다. 6번에 서반 중투입니다. 한쪽에 신화 한 대고요. 9에서 0.7, 6만원입니다. 7번입니다. 7번은 광엽의 중투인데요. 이렇게 상처들이 좀 있어서 나름 저렴하게 올렸습니다. 종자하시고요. 중투는 아주 좋습니다. 상처 때문에 저렴하게 올린 거니까 종자하시라고 올렸습니다. 이렇게 한쪽에 신화 한 대, 광엽의 중투 색감도 아주 좋습니다. 7번에 중투 한쪽에 신화 한 대고요. 17에서 0.9, 6만원입니다. 8번입니다. 8번은 호피반이고요. 호피반 종자는 아주 좋아요. 이거는 호피반 개체들이 이렇게 약간씩 상처들이 있는 거는 발색 과정에서 이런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이거는 병반 아닙니다. 종자 아주 좋습니다. 화려하니 호피반 한쪽에 신화 한 대고요. 20에서 1.0, 5만원입니다. 9번입니다. 9번은 포곡 사피고요. 한쪽에 신화 한 대, 벌브도 있고요. 벌브도 있어서 병하는데 지장 없습니다. 뿌리도 아주 좋고요. 포곡 사피 종자 아주 좋습니다. 짤막한 변에 포곡 사피. 9번의 포곡 사피입니다. 포곡 사피 한쪽에 신화 한 대고요. 12에서 0.6, 5만원입니다. 10번은 황산반 소심입니다. 황산반 무늬가 아주 잘 들어있는 황산반 소심이고요. 떡잎에 약간의 상처가 있습니다. 산반 무늬는 아주 잘 들어있고요. 신화는 전면 산반 아주 멋지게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황산반 소심 한쪽에 신화 한 대. 종자 아주 좋습니다. 10번에 황산반 소심입니다. 한쪽 신화 한 대고요. 20에서 0.8, 6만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1번부터 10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말씀드렸고요. 바로 뿌리 보여드릴게요. 자, 1번부터 뿌리 보여드릴게요. 1번의 중합중투입니다. 종자 너무너무 좋습니다. 중합중투. 신화는 단엽변으로 아주 멋지게 잘 나와 있고요. 완전 후육질의 중합중투. 여기에 한 입장에 상처가 좀 있네요. 상처 이거를 못 봤습니다. 상처 이거를 못 봤네요. 중합중투 하지만 종자 아주 좋습니다. 한 입장만 그러고요. 한 입장 약을 발라야 될 것 같습니다. 중합중투입니다. 종자 너무너무 좋아요. 신화는 완전 단엽성입니다. 잎도 완전 후육질이고요. 보시다시피 완전 후육질입니다. 중합중투 종자 아주 좋습니다. 종자 모으고 추천드리고요. 신화가 또 달려있네요. 두 초, 신화포함 두 촉인데 자마가 또 달려있네요. 뿌리는 아주 좋습니다. 뿌리는 10가닥 가까이 되는 것 같고요. 1번에 중합중투 아주 종자 좋습니다. 두 촉이고요. 잎폭이 0.8, 20만원입니다. 2번입니다. 2번은 단엽호입니다. 이것도 산채 출발 그대로입니다. 한쪽 무너진 거에 한 채 출발 그대로고요. 세력이 떨어져서 잎발전을 못했습니다. 무너지는 바람에 잎발전을 못했고요. 올 신화는 좀 잎폭이 좀 넓을 것 같습니다. 0.6 이상 나올 것 같고요. 지금 현재는 성장을 다 못해서 그죠. 목대를 보면은 0.6 이상 나올 것 같습니다. 단엽호입니다. 산채 출발 그대로 단엽호. 여기 하나 무너진 거 외에 그대로입니다. 산채 출발 그대로 단엽호. 이거 고흥산채고요. 뿌리는 이렇게 5가닥 있습니다. 뿌리는 5가닥. 두 촉의 신화인데 신화는 아직 뿌리가 안 내렸고요. 신화에 뿌리 내리면은 뿌리는 지금 현재도 5가닥이라 괜찮고요. 산채 출발 그대로입니다. 이번에 단엽호 두 촉의 신화인데고요. 8에서 0.35, 19만원입니다. 신화는 0.6 이상 나올 것 같아요. 조금 벌려보지 못해서 그렇죠. 3번입니다. 3번은 전면 3반, 전면 3반이고요. 이거는 단엽 3반입니다. 제가 여기 무너진 거 한 촉을 구입해서 키우다가 무너졌고요. 그리고 작년 신화가 산반이 살짝 들어 올라오더라고요. 살짝 들어 올라오다가 올 신화는 전면 산반으로 나왔습니다. 예전에 처음에 구입할 때는 산반 무늬가 너무너무 좋았는데 세력이 떨어져서 지금 현재도 전면 산반으로 나와 있지만 그것만은 못합니다. 이게 단엽 산반 확실하고요. 한 촉에 그때 10만원에 구입했었어요. 조그만한 거. 이보다 조금 컸죠. 0.7 정도 길이가. 그리고 신화가 또 달려 있습니다. 뿌리는 4가닥 있고요. 종자는 아주 좋습니다. 종자 하시고요. 3번에 단엽 3반입니다. 두 촉이고요. 굉장히 적고요. 잎폭이 0.4, 13만원입니다.
4번입니다. 4번은 소반이고요. 단엽성입니다. 소반 산채 출발 그대로의 단엽성이고요. 종자 아주 좋습니다. 신화에도 무늬 잘 들어 올라오고 있습니다. 소반 무늬 이렇게 잘 들어 올라오고요. 생강근 그대로 달려 있습니다. 이렇게요. 생강근 이렇게 여기는 산에서 이렇게 띈 자리고요. 뿌리 4가닥 있습니다. 4가닥. 소반 무늬 아주 좋고요. 변도 짤막하니 아주 좋습니다. 단엽으로 갈 것 같아요. 종자 아주 좋습니다. 제가 신화도 집에서 받은 상태고요. 4번에 산채 소반입니다. 두 촉이고요. 6에서 0.5, 8만원입니다. 5번은 칠보산입니다. 칠보산, 핑크복색과 칠보산. 신화가 조그만 했을 때 가격을 깨주고 구입했는데 지금 가격 인하해서 올립니다. 칠보산 꽃이 정말 좋은데 자마가 또 달려있네요. 황산반으로 무늬 아주 좋고요. 칠보산입니다. 5번에 칠보산 두 촉이고요. 이 폭이 0.8, 13만원입니다. 6번입니다. 6번은 제가 이거를 단엽 서반으로 판매를 하고 뒷대를 남겨놨던 개체예요. 종자가 너무 좋아서 뒷대를 남겨놨던 개체인데 서반 중투고요. 신화를 1년 동안 키우면서 신화를 받았습니다. 종자는 아주 좋아요. 신화의 뿌리 두 가닥 내렸고요. 뿌리 총 5가닥입니다. 뿌리 이 정도면 뭐 충분하고요. 이 종자 너무 좋아요. 키가 짤막합니다. 6번에 서반 중투입니다. 신화 포함 두 촉이고요. 뿌리는 아주 좋습니다. 6번에 서반 중투 한 촉이 신화인데 9에서 0.7, 6만원입니다. 7번입니다. 7번은 중투 종자는 아주 좋아요. 너무너무 좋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산채들이 조금 있어서 나름 저렴하게 올렸습니다. 광엽의 중투무늬도 아주 좋고요. 무광에 아주 좋습니다. 중투 없으신 분 종자목 하시라고. 신화도 아주 멋지게 잘 나오고 있고요. 뿌리도 아주 좋습니다. 신화의 뿌리 두 가닥 잘 내렸고 뿌리는 아주 좋습니다. 종자하시기 바랍니다. 7번에 중투, 광엽의 중투 한쪽에 신화 한 대고요. 이 폭이 0.9, 6만원입니다.
8번입니다. 8번은 호피반이고요. 호피반. 이거는 상처 같은 경우는 발색 과정에서 이러니까 호피반들이 많이들 이래요. 발색 과정에서 이렇게 저렴하게 올렸습니다. 종자하시기 바라고요. 호피반입니다. 두 촉이고요. 두 촉. 또 신화가 또 달려있네요. 뿌리는 아주 최상입니다. 8번의 호피반입니다. 호피반. 한쪽에 신화인데 총 두 촉이고요. 잎폭이 1.0, 5만원입니다. 9번은 포곡사피입니다. 종자 너무너무 좋습니다. 포곡사피. 신화도 아주 멋지게 잘 올라오고 있고요. 포곡사피입니다. 벌브도 두 개나 있고 뿌리 아주 최상입니다. 9번의 포곡사피입니다. 포곡사피 한쪽에 신화 한 대, 잎폭이 0.6, 5만원입니다. 10번입니다. 10번은 황산반 소심이고요. 이게 조금 상처가 있네요. 산반 무늬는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황산반 무늬 아주 꽃에 황산반 무늬가 아주 잘 들어있고요. 황산반 소심입니다. 종자하시기 바랍니다. 뿌리도 아주 좋고요. 한쪽에 신화인데 황산반 무늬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신화는 전면으로 아주 잘 나와 있고요. 10번의 황산반 소심이입니다. 한쪽에 신화한대고요. 잎폭이 0.8, 6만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1번부터 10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뿌리까지 다 보여드렸고요. 오늘도 나름대로 멋진 종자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내일 아침 10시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